안녕하세요. 황금호수농원입니다. 오늘은 5월 11일 육손 제거 작업을 했는데요. 상당히 늦죠. 이제서 저희들은 육손 제거 작업을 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시기에 육손은 많이 경화돼서 손으로 따기에는 조금 불편할 정도로 이렇게 가위로 잘라줄 정도인데요. 이토록 제가 지금까지 놔둔 이유는요, 생장의 밸런스를 유지해주기 위해서입니다. 대부분 육손이 나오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제거를 해주는데요. 그러면 영양 밸런스가 무너지면서 그 영양분이 포도 송이 쪽으로 쏠리게 됩니다. 덩굴손으로 가야 될 영양분이 포도송이로 쏠리다 보니까 양분 과다가 되죠. 그러다 보면은 송이가 휘어집니다. 송이가 휘어지는 첫 번째 원인으로서는 양분 과다가 됐을 때 송이가 이렇게 휘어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저는 생장 메커니즘을 무너뜨리지 않기 위해서 초기부터 그냥 놔뒀다가 어느 정도 경화가 된 후에 제거를 해주는데요. 보다시피 그렇게 함으로써 송이는 쭉쭉 뻗어갔고요. 휘어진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또 송이가 휘어지는 현상은 화수정형을 너무 일찍 했을 때도 그때도 더욱더 심하게 휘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아직 화수정형을 들어가지 않았는데요. 언제가 적정한 시기냐면은 스트렙토마이신 투입 바로 직전까지 해주시면 되는데요. 그 송이마다 편차가 좀 있잖아요. 이렇게 여리게 지금 자라고 있는 거하고 어느 정도 경화가 돼서 끝순이 이렇게 벌어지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화수정형을 하실 때는 끝순까지 이렇게 좀 경화가 됐을 때 그때 해주시고요. 그 이전에 너무 약한 걸 해주시면은요, 송이 끝이 이렇게 돌돌 말려요. 그러면은 알속기 할 때 참 힘들고 또 송이 모양도 예쁘지 않게 나옵니다. 그래서 최대한 화수정형은 조금 경화가 된 다음에 하시면은 송이가 쭉쭉 뻗은 그런 모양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어린 송이를 화수정형을 했을 때 휘어지는 현상도 육손, 덩쿨손 제거 때와 마찬가지로 영양분의 불균형에 의해서 휘어지는 거니까요. 너무 서두르시지 마시고 끝까지 이렇게 잘 관찰하셨다가 또 일률적으로 해나가시려고 하다 보면은 어린 것들이 만날 수가 있는데요. 그런 때는 건너뛰었다가 경화가 충분히 된 것, 그 순서대로 화수정형에 들어가면은 반듯한 송이 만드는 데는 성공하실 겁니다. 예, 지금 보시는 이 송이가 육손 제거를 일찍 해준 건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휘어졌죠. 이 정도 휘어지는 현상이 나타나고, 또 화수정형을 너무 일찍 했을 때는 구부러짐 정도가 이보다 훨씬 더 심해집니다. 예, 이런 점 유의해 주시고요. 그러면 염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 이 시기에 가지 유인을 많이 하실 텐데요. 진짜 이게 횟수가 3년, 4년 이렇게 되면은요, 2년 차에서는 이쁘게 Y자 형식으로 좌우 대칭이 참 잘 이루어지면서 순이 나와주는데요. 3년, 4년 차 이렇게 가게 되면은 중구난방 제멋대로 가지가 막 뻗어나옵니다. 그럴 때마다 진짜 유인하기가 애를 많이 먹는데요. 이거는 이론 강사님들의 말씀하고 실전에서 경험하신 분의 생각하고 많이 달라요. 강사님들은 7, 8매 이상 전개됐을 때 이렇게 이제 유인하면은 빠지지 않고 유인이 잘 된다고 하는데, 그렇게 해보니까요, 잘 빠져요. 그때까지 이렇게 기다리다가 유인하려니까 꼭 염지해야 될 것들이 또 많이 나오고요. 그래서 그 염지는 생육에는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만은 염지한 부분에서 내년도 신초를 받으려고 했을 때는 싹이 잘 안 트는 경우가 있어요. 분명히 제 경험상으로 말씀드리는 거니까요. 그래서 염지를 하실 때는 세 번째 마디 그 이상에서 하셔야 된다는 거. 첫 번째, 두 번째 마디에서 염지를 했을 때는요, 거기서 신초 받기 어려워요. 신초가 아예 안 나오는 경우가 있고 또 나온다 하더라도 굉장히 부실하게 나오기 때문에 염지하실 때 세 마디 정도, 그 정도에서 염지해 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그리고 유인 작업은 8, 9매 전개됐을 때까지 기다리시는 것보다 지금 이 시기 경화가 많이 되지 않아서요, 살짝 염지만 해도 원하는 위치가 잡아주기에는 저희들이 경험상으로 해보았는데 훨씬 편하다는 거. 이론상으로서는 8, 9매 전개되면은 안 빠진다고 하지만은요, 그때는 너무 딱딱하게 경화가 돼 갖고 살짝만 휘어져도요, 무리를 많이 받습니다. 지금은 어느 정도 부드러우니까요, 밑에를 확실히 잡아주고 원하는 위치를 이렇게 잡아주는 데는요, 위치 잡아주는 데는 지금 시기가 좋다는 거, 실무적으로 경험상으로 보니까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했습니다. 황금호수 농원이었습니다.